드림 걸. 정말 피곤한 상태로 친구 딸내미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서은이 오랜만에 보러 갔다가 헬스장도 가고 오늘 세차를 하려고 했지만 세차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차가 너무 더러운데? 이따가 물로라도 그냥 수세미질이라도 좀 하려고요. 지금 데스크탑도 고장나서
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예 편집도 못하고 있고 편집하고 있던 것도 아마 날아갈 것 같아서 지금 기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 기분을 아메리카노로 달래볼게요. 아이가 맛있어. 무슨 맛이야, 서은아? 무슨 맛이야?
어, 한 입 먹어.
어, 맛있는 거야. 어, 맛있는 거야. 서은 졸렸죠?
응, 졸렸지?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볼 뻥뻥 해가지고.
응, 응. 우리 서이 졸렸어요.
졸렸어, 임종?
안녕해줘야지. 안녕, 아침에 안녕.
서은이 안녕. 임선 안녕. 안녕.
졸.
하다 말아. 졸려. 선, let's go. Let's go, let's go. 아이고, 잘 가라. 아이고, 잘 가라. 아이고, 잘 가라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.
발차기 해야 돼. 샹크스 같아.
따란 따란. 여기 야외 테라스도 있어서 나와봤는데 오늘 날씨가 좀 추워서 그런지 밖엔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. 너무 쌀쌀하긴 하다. 슝슝. 여기는 예스키즈존이라서 어, 사람도 많고 애기들도 많고 정말 애기 데리고 오기 좋은 것 같습니다.
멀리서만 바라보다 또 소리쳐.
안녕. 안녕, 난 용민.
뭐라고?
내 블로그 홍보해줘. 안녕, 난 용민.
여러분, 이 친구 블로그 한대요. 블로그, 블로그 이름이 뭐죠?
블로그 자주 놀러오세요. 안녕, 난 용민.
안녕 난 용민. <laughs>
아, 그래서 안녕, 난 용민. 진짜 안녕, 난 용민이에요.
네. 블로그 이름 안녕 난 용민.
많이 놀러오세요.
저희 지금 굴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안녕. 어, 피자도 있구나.
여기는, 여기는 헬창, 헬창 유튜버.
말씀이세요. 너 이거 장갑 껴.
안녕하세요.
유튜버, 유튜버 했나요?
헬창 유튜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
안녕, 난 용민.
안녕, 난 용민.
나는 용민이. 안녕, 나는 용민이.
나는 안녕, 난 용민.
안녕, 나는 용민.
맛있다,
뭐 이거 알맹이 얼마나 사?
굴 하나 까볼게.
와,
탱글탱글해. 사진, 사진 찍어줄게.
탱글탱글한 거 봐라 이거.
아,
음, 와, 굴 진짜 오랜만에 먹어.
맛있다.
와, 굴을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는데?
맞아, 개맛있네. 형, 굴 한 십 년 만에 먹는 거야, 우리? 아, 진짜.
와, 근데 진짜 맛있다.
안 좋은 것 같아.
아, 여러분 이거 여섯 병째. 제가 여섯 시에 들어왔는데 시계 어딨니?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오 분. 오십오 분 만에 네 병 클리어. 확인.
안녕, 난 영민. 너는?
난 정호. 아니, 야, 할 거면 창피하지 말던지 하지 말던지.
난 정호? 다시 간다.
다시 다시.
다시.
안녕, 난 HANMONKEY.
안녕, 난 영민.
난 정호?
<laughs>
어, 난다고?
짜증나.
카운팅 스타 아, 밤하늘의 pearl Get your Louis Vuitton, Louis Vuitton.
Counting star 밤하늘의 pearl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, Louis Vuitton.
여러분 사랑해주세요. 브이로그 안녕.
이웃 신청.
난 용민.
안녕, 난 용민 검색하면 나와요.
맛 이웃해요.
하나, 둘, 셋.
셋. 아, 나 얼굴 너무 빨갛다.
나오세요 여기. 야, 존나 크다. 존나 크다 근데 저거 씨발.
아, 잠깐만.
존나 커.
따이디엔.
음.
근데 여기 너네 집이지.
아, 우리 집 아니야.
좀 아, 빨리 한번 비워줘 제발.
아, 진짜요?
나, 나 이제 집에 가야 돼.
부탁, 부탁할게.
아, 진짜 힘들어.
너 빨리 집에 가서 비워줘.
아, 씨발.
용민아, 그럼 너 집에 가서 이거 좀 비우고 와라.
나 집에 보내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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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뜨거워.
야, 야, 벗어, 벗어 미친놈아.
아, 아, 잠깐만요.
미안 미안 미안. 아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, 진짜 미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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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너 찬물에 씻고 와, 미친놈아.
어, 야, 너 야, 너 오줌 살 뻔했나?
아니 이거 진짜, 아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.
잠깐만.
아, 나 이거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니야.
아, 존나 뜨거워.
흘리는 거 아니니? 용민 아까 휴지.
우리 승원 씨, 우리 승원 씨가 오늘 실수를 해가지고
용민 씨 휴지 좀 주세요. 용민 씨 휴지 좀 주라고요.
괜찮아요?
물을 쏟았어요.
야, 아니 휴지, 휴지 좀.
이게 중요한 거예요? 유튜브가 중요하다고요.
아, 유튜브가요.
아이, 건드지 마요. <laughs>
아니, 저 발 좀 닦아야 돼.
우리 승원 씨가
어머.